굽타티비 반갑습니다. 본격 스트리트 방송 굽타티비. 당신은 빠찡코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일본에서 빠찡코를 하신다. 굽타티비를 보시면 모든 것이 정리가 됩니다. 나는 빠찡코를 안 한다. 빠찡코를 안 해도 굽타티비를 봐라. 모든 것이 정리가 된다. 지금 저희는 이거 충전이 안 되노? 충전이 안 되지. 이러지? 고장냈노 또. 아, 되네. 지금 저희는 오늘 아침에 그 어마무시한 뭐 작업이 한 게 있어가지고 그 쇼핑을 갔는데 우리 같은 병아리들이 살 수가 없었다, 물건을. <laughs> 쇼핑 병아리인데 우리는 쇼핑 병아리였는데 한 개 살라 했더만은 와, 안되네 작업이. 그지 요신님?
네, 아, 만만치 않네요.
그거는 우리 같은 병아리 쇼핑객들이 살 수가 없는 물건이었다.
번호표 뽑고 1시간 반을 어떻게 기다립니까?
<laughs> 면티하게 살라 했더만 번호표 뽑고 1시간 반 기다려야 돼가지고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씨발 우리가 지금 그건 아니다 이가. 1시간 반을 번호표 뽑고 기다려 그런 건 아니다 이가. 할 수가 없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는 지금 쇼핑을 실패하고 온천 식사 맛있는 거 한 그릇 먹고 사가 미츠세 온천에서 목욕을 하고 이제 도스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큐슈 최대 아울렛.
아, 여기 좋네요. 온천.
아, 야 온천 뭐 있는 그대로 뭐 과장되게 설명할 필요도 없이 말씀하시죠.
네.
어떻습니까, 사장님?
네, 아, 좋습니다.
어마무시하지.
물 깨끗하고,
굽타가 혼자 여기까지 왜 오는지 아시겠지?
네, 경치도 좋고.
완전 이거는 뭐 거의 10점 만점 중에 9.8, 9 정도, 9.8, 9, 10점 만점을 주기는 그렇잖아. 막 1대 1점 빠진 정도 빠져줘야지.
아, 내가 원래 이 차가운 물에 아예 발도 안 담그는데, 안 담그는 사람인데, 야, 사우나 10분 있다가 차가운 물에 물 머리하고 다 적시는데 껴지는데, 아, 나 정신 바짝 돼.
뭐 당연히 지금 안 들어갔단 말이야 지금 그뭐.
기분 좋았습니다.
야, 이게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지금.
야, 그 기분을 모르고 살았네요, 여태까지.
참 이런 분들 참, 내가 거의 지금 우리가 지금 요시님하고 저하고 안지가 거의 지금 십몇 년, 10 한 4, 5년 돼서 처음 만난 지가 일본 후쿠오카에서.
아,
옛날에 그 제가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땠는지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예, 나 우리 추억, 야, 나는 기억이 안 난다. 당신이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아, 난 무슨 깡패인 줄 알았어요. 예?
<laughs> 나는 형님이 뭐 존재감이 없어가. 이 형님이 진짜 거짓말하고 숙소 거의 한 달 있으면서 내하고 말 몇 마디 한두 마디 섞을까? 거의 그 정도로 혼자 쫙 숨도 안 쉬고 진짜 댕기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뭐 대화할 일이 있나, 같이 밥을 먹은 적이 있나, 대화를 한 적이 있나, 없어. 혼자 조용하게 다른 사람하고도 마찬가지다. 내하고 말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어떤 누구하고도 뭐 교류를 하거나 그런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이. 아주 그 혼자 떴다가 맛있는 거 물어가고 그런 사람이잖아. <laughs> 이 동네만 왔다 하면 무조건 비 와뿌네. 와, 10번 오면 막 6번 와뿐다 비가. 다른 데는 안 오는데. 이 골 때리는 동네다 이 동네는 진짜.
이게 고지대일수록 날씨 변화가 좀 심해요.
와. 아, 이 좀 골 때리네. 이 아무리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간다니까 이게 형님. 이게 나는 내 상식으로는 다른 데는 비가 안 오는데 여기만 왔다 비가 온다니까. 골 때린다 얘 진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우리가 뭐 우리 좀 급할 게 없다. 급하게 뭐 서둘러 설치다가 봤지, 비 오는 거 봤지. 얘는 다른 동네하고 <laughs> 완전 틀리다. 얘는 뭐 때문에 그런 거는 모르겠다. 이거 뭐 완전 비가 막 비가. 요도 우리가 가는 코스가 A 코스, B 코스가 있는데 지금 형님 경치 좋은 B 코스로 우리가 갑니다. 형님이 또 경치를 또 요신님한테 경치를 보여줘야 되니까. 비 지금 어마무시하게 온다. 또 소리 들리지?
소리 안 들릴 거.
들린다, 들린다. 비가 어마무시하게 옵니다.
이러다 또 내려가면은 비 안 와.
또, 아, 요 내려가 비 안 온다. 조금밖에 잔잔하게 온다, 잔잔하게. 비가 어마무시하게 오고 있습니다. 규슈 최대 아울렛, 노스 아울렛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스 아울렛에서 살 거는 우리는 남자들 아이가, 여자들 아줌마들은 뭐 살 게 많겠지. 근데 우리는 남자들이고, 그 이제 메이커가 뭐 저 옛날에는 스투시도 있었거든. 옛날에.
데상트 있나?
예?
데상트?
대상도 있지, 당연히 있지. 옛날에는 스투시도 있었는데 이제 없고, 베이프 이런 것도 있는데 베이프는 또 옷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비싸다. 면티 하나에 뭐 15,000원, 2만원씩 해본다 베이프는.
아울렛에서?
일반 매장에서는 2, 3만원 한다니까. 베이프 뭐 일반 옷이 아니다. 일반 병아리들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맞는 거는 나이키밖에 없다. 우리가 살 거는 나이키밖에 없어.
반스 있나, 반스?
반스 있지.
반스 옷이 이쁘게 나오는데.
아울렛은 일반 매장하고 물건이 조금 틀리니까 저 텐진에 있는 그런 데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 그래서 뭐 신상품이 없다. 신상품이 없어. 일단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차가 지금 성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관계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되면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담배도 안 피고. 비가 얼마큼 오는 건 내가 이제 보여줄게. 비가 지금, 여름 비가 안 보이네.
안 보인다니까.
비가 얼마큼 오는 게. 아, 예. 비가 상중하로 치면 중이다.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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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상중하로 치면 중입니다. 중. 비보다는 비방송, 비 경치보다는 뭐 굽타 얼굴 경치가 안 낫겠나 싶다. 어차피 얼굴 공개된 거 막 그냥 시원하게 깐다. 아이코스 이거 중독 이거 심하네. 처음에 내가 이거 아이코스 별로 안 폈거든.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근데 와, 이거 한번 중독돼 보니까 이게 와, 이 웬만한 담배 이거 저리 가라네. 이거 완전 중독 돼버려. 한도 끝도 없네 이거는.
아, 아따 이게 노곤하니.
길 죽이지 형님. 경치.
어.
경치도 좋고 완전 시골 외딴 섬, 외딴 마을이기 때문에 사가다. 여기는 사가. 후쿠오카가 아닙니다. 사가입니다. 여기는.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사가가 아니고 도스다. 도스 아울렛으로 가니까 차가 성능이 이제 현저하게 떨어지는 관계로 폭포 보내줘. 전부 계곡이고 요 주위 자체가 저쪽 내려가는 길은 전부 계곡이다. 우리의 추억이 많습니다. 우리가 또 일본, 우리가 또 특수하게 만나잖아. 지나가다가 뭐 어디 한국에서 만나가 뭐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일본에 이제 외국에 나와가지고 우리가 하는 이 취미생활 이게 거의 굉장히 이제 특수한 아주 극소수만이 즐길 수 있는 극소수. 돈이 있다고 즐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주 이거 파친코에 이 중독되는 환자들이 한국에서 뭐 인구로 치면은 10,000명이 될까 말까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정기적으로 오는 사람들 10,000명 되겠나 이게.
10,000명, 우리 카페가 5,000명이거든. 6,000명이 좀 안 돼. 내가 막 이빨 계산해서, 자, 어쩌다 한두 번 오는 사람 정기적으로 1년에 뭐 한두 번이라도 정기적으로 오는 사람은 파친코를 하루 정기적으로 오는 사람은 내가 봤을 때 10,000명, 10,000명 될까 말까. 2만 명은 안 될 것 같다. 만에서 2만 언더다. 사이 왔다 갔다 한다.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뭐 지아무리 지아무리 유튜브, 파친코 유튜브 지 아무리 센 놈도 구독자 10,000명은 없다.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일본 유튜버들이나 몇십만 명 되지.
동경 프로 파친코 만 명 아니야?
10,000명이 안 된다, 이거. 10,000명 무슨 10,000명 택도 없다. 7,000명이 되더라. 그 동경 프로 파친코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구독자가 10,000명 안 돼.
KR 소닉하고
아이, 택도 없다. 10,000명이 안 된다니까. 10,000명이 없는데 무슨 10,000명이 보노. 10,000명이 없는데 10,000명을 보노. 그 아들이 뭐 때문에 파친코를 안 형님아, 그 아들이 뭐 때문에 파친코 방송 안 하겠노? 안 하거든 지금. 거의
동경 프로 파친코는 가끔가다 하던데.
안 그러니까 거의 안 하는 이유가 이거 편집에 올리고 뭐 아무 돈도 안 되고 아무 내용이 없다. 이거 누가 이거 해가지고 뭐 어느 정도 뭐 그게 있어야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성과라는 게 없다니까. 굽타티비 말고는 성과, 굽타티비처럼 이 수익이 나는 채널을 막 지금 구독자 2,000명인데 막 다른 채널 10,000명 2만 명 수익이 나는 채널이 어디 있어? 그런 채널이. 구독자 2,000명, 전 세계에서 임마 구독자 2,000명 중에 이 정도 수익 나는 채널이 굽타티비 같은 수익 나는 채널이 막 있으면 나와봐라 해라. 아무도 없다.
10,000명이 브론즈예요?
아, 10만 명. <laughs> 10만 명 물어주지.
10만 명이 브론즈예요?
10만 명 돼야 된다.
그럼 실버는?
10만 명 출발, 10만 명, 100만 명, 1000만 명이다. 뭐 있노? 중간에 50만 명, 30만 명 이런 거 없다. 10만 명이 출발 스타트다. 10만 명 주야, 10만 명 이상 트로피가 나온다. 그러니까 파친코 방송에 이제 저 동경프로 파친코도 마찬가지고 소닉이도 마찬가지고 막 내가 저 슬로트 지금 저 굽타 채널은 저 슬로트를 뭐 영상 찍어가 설명을 안 해주잖아 상세하게. 슬로트 뭐 모드가 어떻고 저떻고. 내가 채널을 한 개 찾았는데 3,000명짜리 채널을 한 개 찾았거든. 파친코 방송을. 그 아가 슬로트, 그 친구가 슬로트를 이제 모드가 어떻고 뭐 어떤 기본적인 저 병아리들 교육 방송을 하는 채널 한 개 찾아서 내가 나중에 추천해줄게. 그 스타트 나만 봐봐라 임마. 경치 봐라. 완전 좆된다. 이 나만 봐라 임마. 경치 완전 돌아본다. 그 채널 한 개 찾았으니까 저 오키도키하고 치바리오 같은 거 모드가 어떻게 되고 굽타 내가 설명 안 하죠. 왜 설명을 <laughs> 굽타가 현장에서 영상을 찍을 수도 없고.